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마더텅 2-1-5 해수의 성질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16번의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밀도는 B가 C보다 적다. 가에서 주어진 수온과 염분을 보고 대충 비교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고요? 나의 TS도가 수온 염분도가 있기 때문에 B와 C를 수온 염분도에 표시해 놓고 밀도를 비교하셔야 되겠습니다. 21번 보기 니은이 되겠습니다. 같은 부피의 기역과 니은이 혼합되어 형성된 해수의 밀도는 기역보다 크다. 오른쪽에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두었는데요. 동일한 밀도를 가지고 있는 A와 B가 혼합이 된다면 A와 B를 직선으로 긋고 가운데 부분이 혼합된 물의 밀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보다 밀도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